안녕하십니까. 장례박사 백성인입니다. 웰다잉 교육과정 중에 16과목 중 가장 마지막 단계가 실제적 죽음 준비입니다. 90년, 100년을 살아오면서 맨 마지막에 결국은 우리는 누구나 다 죽음이라는 상황에 이르게 되고, 결국은 마지막 3일에 90년, 100년 살던 인생을 정리한다는 뜻입니다. 그 3일이라는 시간, 90년, 100년 살아온 과정에 비하면 너무나 짧은 순간이죠. 그 3일 만에 인생을 전부 정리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벅찬 일입니까? 그래서 죽음의 단계에 이르기 전에 마지막 3일 동안에 해야 할 일을 건강하고 시간 있을 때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는 얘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하는 과정 중에서도 상조회사에 맡길 것이냐 또는 장례식장에 맡길 것이냐 이런 문제. 상조회사를 선택하게 되면 국내 상조회사가 많습니다. 약 한 달 전에, 즉 지난 2020년 12월 말일부로 공정거래위원회에 등록되어 있는 국내 선불제 상조회사가 77개사입니다. 그리고 등록 대상이 아닌 업체, 즉 후불제 상조회사가 약 200여 개에 이릅니다. 또한 특정한 소수의 회사에 소속되어 있지 않고 개별적으로 장례 업무를 보는 프리랜서 장례 지도사도 100명이 더 됩니다. 전부 합치면 약 400여 개사가 상조 업무를 보고 있다는 계산입니다. 그 많은 회사 중에서 어떤 회사를 선택을 해야 비용을 낭비하지 않으면서 제대로 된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받으면서 또한 품위 있는 장례를 치르게 될지, 이런 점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즉 상조회사를 선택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상조회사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우선 최소한 수개의 상조회사 카탈로그를 놓고 제공하는 서비스 내역과 그 비용을 비교해 가면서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우선 편의상 회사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A사라고 하겠습니다. 자, A사에서는 이 카탈로그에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은, 차량을 예, 차량을 2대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복은 남자용 4벌, 여자용 4벌 드리겠습니다. 도우미는 40시간 제공합니다. 재단꽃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총 비용이 330만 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자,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또 한 군데 회사 살펴봐야겠죠. 자, 여기는 또 편의상 B사라고 칭하겠습니다. B사에서는 차량을 한 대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상복은 남자용 2벌, 여자용 5벌 제공합니다. 그리고 도우미는 16시간 제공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재단 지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비용이 320만 원이네요. 그럼 자, 이렇게 해서 A사와 B사를 놓고 한번 서로 견주어 보겠습니다. A사를 기준으로 할 때 B사가 차량이 한 대가 모자랍니다. 그럼 차량 한 대 관내에서는 대개 약 50만 원 정도 소요됩니다. 그래서 A사를 기준으로 해서 B사를 선택한다면 차량 한 대 값을 더 내야겠죠. 그래서 플러스 50만 원을 해야겠고요. 그 다음 상복을 남자용 2벌 5벌 제공한다 하니 A사와 비교할 때는 남자용 2벌이 적고 여자용은 1벌이 많습니다. 2벌 적은 남자용 10만 원 더 내야 하고 한 벌 많은 여자용은 5만 원이니까 2만 원을 빼야겠죠. 그렇게 되면은 상복에서 또 플러스 8만 원을 해야 하지요. 그 다음 도우미는 16시간 제공한다. 이렇게 되면은 두 사람이 첫날 나와서 일하고 나면은 그 다음 날은 어떻게 합니까? 사람을 따로 불러야죠. 그래서 40시간에 비교하면은 24시간이 모자라므로 24시간에 해당하는 인건비 24만 원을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58만 원과 총 82만 원을 더 내야 한다. 즉 카탈로그상에 계약서상에는 320만 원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402만 원을 내야 맞죠. 402만 원. 그럼 이렇게 보면은 이제 A사와는 훨씬 비싼 금액이죠. 자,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또 C사라고 칭합니다. C사는 차량을 2대 제공하겠습니다. 그 다음 상복은 남자용 5, 여자용 5벌 제공하겠습니다.
그 다음 도우미는 40시간 제공합니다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제단 꽃값으로 30만원을 지원하겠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빈소에 제단을 장식할 때 꽃 장식을 하죠. 그 꽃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가장 저렴한 것이 40만원, 50만원이고 200만원, 300만원 이렇게 비싼 것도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80만원 내지 100만원, 120만원 정도 이렇게 쓰는데 꽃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 총 받은 회비에서 30만원 빼드리겠습니다. 그 얘기죠. 이렇게 해서 총액이 여기는 430만원이네요. 430만원. 그럼 자, 비교해 보겠습니다. A사와 견줘서 차량이 두 대 두 대 같으니까 됐고요. 상복은 다섯 다섯 벌 준다니까 남자용 한 벌 5만원과 여자용 한 벌 2만원, 그래서 7만원을 빼야 환산 금액이 나오겠죠. 그 다음 도우미는 40시간, 40시간 같습니다. 제단 꽃 비용 30만원 준다니까 자, 30만원 빼고요. 그러면은 결국은 37만원을 빼게 되니까 C사는 397만원짜리가 되죠. 393만원입니다. 네. 그 계약서상에는 430만원 되어 있지만 A사와 같은 서비스를 받는다라고 보면은 393만원에 해당하는 금액이다. 그 뜻입니다. 한 군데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장에. 예, 여기는 이제 D사라고 칭하겠습니다. 예, D사에서는 차량은 한 대 드리겠습니다. 얘기고, 상복은 두 벌 두 벌 드립니다. 도우미는 20시간 제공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액이 290만원입니다. 이제 영업사원이 상품 홍보하고 계약을 할 때는 저희 회사는 290만원입니다. 가장 쌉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용을 상세히 모르는 고객 입장에서는 아, 여기가 가장 저렴하구나 쉽게 사인할 수 있죠. 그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는 중입니다. 자, 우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A사가 두 대인데 D사는 한 대만 드린다, 차량을. 그래서 차량 한 대값 플러스 50만원 해야겠죠. 50만원 플러스 하고, 그 다음 상복을 두 벌 두 벌 준다 하니 남자 두 벌 부족하고 A사에 비해서 여자용도 두 벌이 부족하므로 10만원과 4만원에서 또 14만원 추가 비용을 내야 합니다.
그 다음 도우미는 20시간 제공합니다 하니까 A사에 비해서 20시간이 모자라니까 20시간에 해당하는 인건비 20만원 추가로 내야겠죠. 네. 재단은 없으니까 됐고요. 이렇게 되면은 50만원, 14만원, 20만원, 즉 84만원을 290만원에 더해서 결국은 환산총액이 374만원이 된다, 이 뜻입니다. 계약할 때는 290만원인 줄 알고 계약했는데 실제로 장례를 당하고 서비스를 받고 나서 받을 때에 아유 차 한 대 더 주세요. 상복도 두벌두벌로는 안 돼요. 두벌두벌 더 주세요. 도우미도 20시간 가지고 안 돼요. 20시간 더 해주세요. 이렇게 되니 결국은 374만원을 내야 한다. 즉 추가 비용 84만원을 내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조회사를 이용하는 많은 사람들이 계약할 때의 금액보다 추가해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자꾸 올라가더라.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계약을 쉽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총액이 이렇게 저렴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실제로 장례를 치르고 나면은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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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썼기 때문에 이만큼 내셔야 됩니다. 이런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계약을 할 때 한 군데 상조회사 설명만 듣고 좋다 좋다 쉽게 사인할 것이 아니라 세 군데 네 군데 이렇게 비교를 해본 다음에 실제로 어디가 가장 알뜰하게 서비스를 하면서 비용도 저렴한 편인가, 이거를 서로 비교를 해본 다음에 정해야 나중에 후회가 없고, 장례 치르고 나서 아니 분명히 290만원 계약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받아가세요, 이런 문제가 안 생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환산총액을 보고 비교할 때 A사는 뭐 그대로 이제 330, B사가 402만원, C사가 393, D사가 374만원 이렇게 나왔죠. 이 단순하게 이제 본다면은 A사가 비교적 양심적으로 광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장례가 발생되고 나면은 대체적으로 상복이 그래도 남자용 4벌, 여자용 4벌은 필요하게 됩니다. 도우미도 40시간 정도 되어야 첫날 2명, 둘째 날 2명 이렇게 와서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죠. 그 재단 꽃을 지원한다는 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왜? 여기 총액이 430만 원이에요.
이렇게 많이 받아가지고 30만 원 다시 내드릴게요. 그 얘기이기 때문에 재단 꽃값을 지원합니다 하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그 상품의 가격이 높게 책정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약서에 나와 있는 이 금액 330이다, 320, 430, 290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서로 비교를 해가면서 서비스 내용과 총액을 비교해 가면서 선정을 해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 이 환산 금액만 가지고 결정할 일이 또 아니에요. 그래서 상조회사를 선택할 때는 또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요즘 이제 대체적으로 10 중에 돌아가신 분 10분 중에 7분 정도는 장례식장에 소속되어 있는 병원에서 돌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요양병원에서 많이 돌아가십니다. 집에서 돌아가시는 경우도 10분 중에 1분 정도 있고요. 그래서 70% 정도는 장례식장으로 이송을 해야 하는 문제가 따릅니다. 그런 이송을 할 때 앰뷸런스를 이용하게 되는데 상조회사 앰뷸런스나 또는 장례식장의 앰뷸런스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 앰뷸런스 비용을 받는 데도 있고 받지 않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조회사 계약서에 사인을 하기 전에 그 점도 미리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송은 해줍니까? 아니면 별도로 비용을 내야 합니까? 물어봐야 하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운행거리라고 해서 여기서 차량을 2대 제공합니다. 1대 제공합니다. 이러는데 이 차가 어디까지 가냐? 그럼 서울에서 부산까지 또는 뭐 서울에서 전라남도의 광주나 전북의 전주까지 가더라도 비용을 더 내냐 내지 않아도 되냐 이런 문제가 따르죠. 그래서 상조 계약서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차량 운행 거리가 있어요. 왕복 100km까지는 무상입니다. 즉 따로 돈 내지 않는다. 그러나 그 100km를 초과하시는 키로당 1,500원 내지 1,800원 정도를 추가로 내야 합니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거리 제한도 회사에 따라서 어떤 데는 100km까지입니다. 어떤 데는 200km까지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이상을 벗어나면 추가로 내야 한다. 또 회사별로 상품에 따라서는 전국 무료입니다. 즉 아무리 멀리 가더라도 추가 요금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미리 확인을 해 봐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봉안함을 회비 안에서 제공을 하냐 아니면은 봉안함 비용을 별도로 내야 하는가 이런 문제가 있고, 매장을 할 때는 이제 횡대죠. 횡대 가격을 따로 내야 합니까? 아니면 회비에 포함되어 있습니까? 이것도 물어봐야 합니다. 그래서 상조회사 선택한다는 것이 영업사원이 권유한다고 해서 TV나 신문에서 광고 많이 했다라고 해서 들렁 그렇게 광고 문구만 광고하는 사람의 얘기만 듣고 쉽게 결정하고 사인할 문제는 아니다. 그런 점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할 시 웰다잉 과정 중에서 가장 마지막 과정이 죽음에 대한 실제적 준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제대로 효율적으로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는 상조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그야말로 큰 몫을 차지한다 생각을 하고, 이런 것은 미리미리 건강할 때, 시간이 많을 때 미리 이제 비교를 해서 결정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정말 상조회사를 선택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장례식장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더 좋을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